어떻게 오 분 만에 밥이 되지?
되잖아, 금방.
어떻게 하는 방법을 알아요, 엄마?
뭐를?
이걸? 줄까? 오! 아!
아, 아유.
오! 오!
음, 음.
음!
이거 조금 더 놔둘 걸.
와, 반찬 진짜 이거.
뽕잎, 뽕잎. 이, 이게 더 맛있다.
이거는?
이거는 드, 차, 참드럽. 이건 산에서 깎았고, 이것도 산에서 깎았고.
두릅을?
요거는 들에서 꺾었고, 요거는 엄마가 심어서 밭에서 꺾었고.
고추보다 맵다 나와.
할머니 단골 멘트. 인생살이 고추보다 맵다 매워.
응. 응.
엄마! 그냥. 귀엽지.
누가 그 반은 설거지 누가 없다 하나.
<laughs>
아이 참.
별것도 아니야, 할머니. 별게 아니라고. 커피 드세요.
아이고, 어디까지 왔어?
저거.
할머니도 커피 한 잔 줘?
잘 먹.
커피 드려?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어머니, 저 사람이 누구야?
글쎄 말이야.
어니야, 저 사람이 누구냐고.
응.
손주딸도 모르네.
뜨거워요.
응.
어때?
맛있어.
먹겠어?
맛있어. 맛있어.
아이 따끈하네. 아이 따끈하네.
어, 맛있어.
할머니 안 뜨거워? 너무 뜨겁지 않아?
아이 따끈하네. 따뜻해.
따뜻해. 먹을만해. 먹을만해. 여기 너무 익숙해서.
달콤하게 아주 좋네.
<laughs> 선우를 모른다고?
선우잖아, 선우.
응? 응? 선우 몰라 어디 갔는지,
어. 와, 어디 가지 모르는데.
세상.
어디 서울에 있는지 아주.
내가 선우라고.
네가 세워놔.
내가 선우라고.
난 뭐가 뭔지 몰라.
큰일 났다.
주는 대로 먹기나 하고 그래.
그럼 돼.
그런데.
응. 누가 커피 타줬는지도 모르고 할머니는.
아이 모르겠어.
아유, 잘 마셨네. 지역이.
왜 이렇게 뛰어갈까?
좋은
유튜브에 올리려고.
유튜브에?
응.
됐어.
이게 맛있는 거.
잘 주고. 내가 뭐 먹고 잡아 먹는 걸.
어머니가 있어, 어머니가 있어 하고.
얼마, 얼마.
잘 먹었어.
훈훈하구만.
못 봐요.
또 하나 살고 있고, 그 까만 거 심으라고?
내가 뭘 심으러 가지? 내가 뭘 놀러 가나? 스웩 있는데. 아, 모자가 좀 희한한데?
그래서 난 아직 간짜리 주는 줄 알았네.
와,
놀라갖고.
멋있다. 여기에 옥수수를 심을 거예요. 이제 열일 해보겠습니다. 열일.
여기, 요거, 요거 차.
아빠가 구멍을 파주고 우리가 넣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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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총알 장전.
천천히 따라와.
음.
찌르고, 콩 넣고, 빼고.
어? 넣고. 오케이. 아.
이거 일자로 꽂아야 돼, 일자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흙이 덮어야 돼?
어, 덮어야지.
오케이. 가본다. 땅에 찌르고 얘를 쪽 넣은 다음에 안에를 보면 보이나? 해가 져서 모자를 벗고 하겠습니다. 너무 갈그쳐. 휴. 오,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요. 다시 열일하겠습니다. 저 버스를 타면 학교도 있고 마트도 있고 그랬지. 어, 달이 떴어요.
팔 안 아파?
괜찮네.
할만해?
응. 이건 처음 해보는 작업이야.
그렇지?
어릴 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당연한 거지.
왜?
누가 어린애를 이런 걸 시켜.
에.
근데 어떻게 이제 나가는 속도가 삼십 년 짓는 아빠하고 오늘 처음 하는 딸내미하고 나가는 속도가 어떻게 똑같아.
아빠가 좀 느린 것 같아.
아빠는 감각이 둔해.
아니야.
삼십 년을 해도 엄마 두 골 나가면 아빠 한 골 나오나 마나 해.
괜찮아. 엄마가 빠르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고생이지. 그러니까 그걸 메꿀라 하니까.
달. 오늘 나 덕분에 일찍 끝났다.
오늘 so easy. So easy. 저녁 뭐 먹어?
만들까? 문 닫고 해. 모기 들어 문 닫고 하라니.
참. 아기 때 이 동네에서 이 시간이 되면은 뭔가 슬펐는데 이 시간이 되면 뭔가 애들이랑 놀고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우리 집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뭔가 그때는 좀 이 시간이 슬펐어. 몇 년 동안 뭔가 쓸쓸함? 그런 게 느껴졌었는데 크고 나니까 아무렇지 않아요. 오늘은 즐겁게 일을 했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괜찮아져요.